오늘은 이사야 변론 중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사야 이 장을 통하여 심판 있는 평화와 야곱의 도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공의로운 심판이 있고 새 시대가 오는 데는 먼저 하나님의 전이 모든 산 위에 굳게 선다. 이거는 천국 복음을 전하는 이 기독교가 온 세상에 다 전파될 것을 말씀한 거거든요. 그래서 만방이 다 하나님을 공경하게 되고 세계 인류를 구원하는 동시에 이런 심판을 내려서 완전한 새 시대를 준다는 말씀인데 이것이 에덴 동산이 회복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에덴 동산이 오기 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고야 이것이 평화로운 시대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세로부터 심판하여 새 시대가 이루어질 것을 예정 가운데 모든 말씀을 성취시켜 나가는 그런 하나님 진리 하나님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변론해 보도록 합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하나님의 교회가 다 대확장을 보게 될 걸 얘기한 것이죠. 그래서 일 세기에 주님이 예언대로 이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성신을 잉태하여 탄생하시고 이제는 십자가의 대속제물로 들어가심으로 온 세상에 천국복음 시대가 왔지요. 마가의 다락방을 통하여 이제는 천국복음 시대가 왔는데 그 이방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는 역사로 진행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모든 세상이 이제 십자가의 도로 통일될 것을 보여준 건데 그 말씀이 이루어졌죠. 그래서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천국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져야 그대의 끝이 오리라 그랬거든요. 은혜시대의 역사가 먼저 있을 것을 여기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그런 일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이 장에는 심판이 있는데 그 심판이 이제 뭐를 얘기하느냐 이거를 이제 잘 봐야 되겠죠. 그래서 구약 때 양잡아 제사 드리는 성전은 이제 예수의 피로 이제는 신령한 교회를 이루어서 은혜시대 교회가 온 세상의 나라마다 다 이제 확장이 된 것을 오늘에 이루어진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적으로 보면 이십 세기를 하나님이 허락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적으로 예언이 성취되는 걸 과정을 보면 그렇게 시작이 되고 이십일 세기에 다시 하나님이 이제 복음의 역사가 진행돼서 심판의 시대가 올 거를 예언의 성취 과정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이 장 삼 절 같은 일이 있다는 겁니다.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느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도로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여기 이제 중요한 말씀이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가 온 세상에 전파되고 난 다음에는 야곱의 도를 가리키는 여호와의 성전이 있다 이 말이죠. 이걸 여러분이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은혜시대 천국복음 다음에는 이제 천국복음이라는 것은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면서 영원 구원을 받아서 천국의 시민권을 얻는 거거든요. 근데 야곱의 도는 이제 뭘 뜻하느냐? 재림주가 올 때 죽음을 맛보지 않고 변화승천할 복음이고 또 죽음을 맛보지 않고 새시대 천년평화왕국에 들어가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 변론 역사가 진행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이것이 이제 이십 세기까지 진행되고 난 다음에 요거를 이제 때를 본다면 예언 성취로 보면 이게 언제냐? 과학이 발달하는 때다. 이거는 우주선이 올라가는 시대에 이런 일이 있을 걸 보여줬고요. 또 세상에는 사 대 강국이 등장할 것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양대 진영과 사 대 강국이 등장할 때가 그런 때라는 걸 말씀하셨고, 또 이제는 사 대 병마가 완전히 활동할 때다. 이거를 말씀하셨거든요. 그때가 언제쯤 되냐? 이십 세기 중말, 중반입니다. 이거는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이 그렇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가 이천칠백 년 전에 예언한 것이 칠백 년 전에 주님이 오심으로 예언이 성취되고 있다가 이제는 이천 년 동안 이제 모든 세계에 기독교 복음이 전해지게 한 다음에는 말세 복음이 야곱의 도로 이제 나타나는 때가 온다. 이것도 예언의 성취 과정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어디에 예언이 됐느냐? 첫 번째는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오 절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느니 그가 이르러 방부들을 해산물같이 토기장이의 진흙을 밟음같이 밟을 것이며, 한 사람을 북방에서 일으킨다는 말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인데, 이거는 한국이 이제 선진국가로 이승만 정권을 통하여 나라가 성립되고 난 다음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을 얘기했는데요. 이거는 천구백사십구 년 사월 이십이일 날 이것이 예언이 성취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이 성취될 때 그럼 무슨 일이 있게 될 것을 얘기하느냐. 학개서 일 장 이십팔 절에는 구월 이십사일에 지단을 성전지대를 놓는다고 예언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천구백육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에 왜 그러느냐? 한 제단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여호와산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고 하나님 임재하는 산을 뜻했죠. 그래서 알파 역사는 모세에게 이제 십계명을 준 이제 시내산이 되겠지만은 말세복음의 비밀이 나타나는 산을 뜻한 겁니다. 근데 왜 그러냐? 이사야 십구 장 십구 절에 보면 애굽 땅 중앙에 여호와를 위한 제단이다 그랬거든요. 지금까지는 예수님을 통하여 이제 사대 복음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천국 복음을 전하는 시대였지만은 이제 여호와를 위한 제단은 하나님의 세례 역사, 동방의 역사, 인간 종말의 심판의 역사를 뜻했는데 이것이 한 제단이 이루어짐으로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것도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십오일에 성취가 됐습니다. 이것이 임하는 과정이 이사야 이십팔 장 십일 절에는 이제 생소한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임한다 그랬고, 여기서 해야 될 일이 이제 어디에 예언이 되느냐? 이사야 사십 장 구 절에는 시온산에 높은 산에 올라서 아름다운 소식을 이 땅에 전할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천국 복음이었지만 아름다운 소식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죽음을 맛보지 않고 이제 변화승천하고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는 그런 복음이고, 또 죽음을 이르지 아니하고 이제는 새 시대에 축복을 받는 복음의 내용을 얘기했거든요. 이것이 예언서 계시록의 모든 비밀을 말씀한 거거든요. 그래서 예언서는 초림에 예수님이 오실 거는 아주 적은 부분에 예언이 돼 있고, 대부분은 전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 뭐냐 재림의 주에 대한 예언이거든요. 그런 재림의 주를 맞이할 복음서가 나타날 걸 얘기한 겁니다. 그 다음에 그걸 구체적으로는 또 어떻게 얘기했느냐. 이사야 사십이 장 구 절에는 새 일을 고하는 일을 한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심판의 역사가 진행될 것을 얘기할 것을 말씀했고, 또 이사야 사십이 장 십 절에는 새 노래를 땅 끝에서부터 찬송하게 한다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거든요. 그 말씀 어기는 겁니다. 그래서 새 노래는 새로 만들었다해서 새 노래가 아니고 여호와의 찬송인데요. 그건 하나님이 인간 종말에 반드시 기도를 받고 기도응답을 해서 반드시 복받을 내용을 인간이 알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예, 이십사 장로를 통하여 천구백이십사 장로를 통하여 새 노래를 이 땅에 알려줄 걸 얘기한 겁니다. 이런 역사가 진행될 것을 여기에 이제 이 장 삼 절에 말씀한 겁니다. 근데 이 말씀은 뭐라는 겁니까? 이 말씀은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입니다. 이 복음의 내용은 새로운 복음이 아니라는 거죠. 옛날 옛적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이 예언된 대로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에 나오는 그 복음이라 이 말입니다. 이것은 예언서 계시록을 그대로 전한 거기 때문에 전혀 새로운 내용은 아니고, 예, 말세복음의 비밀이 알려주는 역사다. 이것이 이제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이제 은혜 시대에서 환란 시대로 넘어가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왜 은혜 시대의 복음도 율법 시대에서 양잡고소를 잡아서 제사 드리는 시대에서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성결되는 예배를 드리는 성령 충만한 예배가 은혜 시대의 복음이거든요. 그렇죠? 그 은혜 시대 복음이 끝나면 환란 시대가 오고 심판 때가 오는데, 이때는 이제 바로 이 예언서 계시록을 통하여 이제는 다림질의 말씀을 예, 그 변론을 듣고 회개함으로 원죄와 자범죄를 해결받는 그러한 예, 복음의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한 겁니다. 지금 이천 년 동안은 아무리 해도 다 죽어서 천당 가는 거기 때문에 죽음을 맛보지 않은 인간이 없지요. 하지만 말세복음에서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이제 변화승천할 그런 복음의 내용이 있었다는 것을 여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과정이 이렇게 있을 것을 분명히 말씀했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는 이제는 십자가의 도라 그랬죠. 십자가의 도도 이게 멸망할 자들에게는 미련한 거지만은 이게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능력이죠. 야곱의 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멸망할 자들에게는 듣기 싫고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지만은 이 은혜를 받을 자들에게는 아주 복받는 일이 된다. 이것이 이제 야, 그, 에, 그 이사야 이 장 삼 절에도 있지만은 미가서 사 장 일 절 이 절에도 보면 이 야곱의 도가 전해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이거는 새 시대 가는 그 복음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다음 이 장 사 절입니다. 그가 열방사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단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지 아니하리라. 이런 야곱의 도가 전해지고 난 다음에는 완전한 평화 시대가 온다는 거죠. 전쟁도 없고 죽음도 없고 고통도 없는 이런 시대라는 거죠. 여기 보면 창을 쳐서 낫을 만든다 그랬죠. 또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든다 그랬죠. 그런데 여러분 이걸 한 가지 더 우리가 상고할 내용이 있습니다. 요엘서 삼 장 십 절에는 뭐라 그랬느냐. 반대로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고 낫을 쳐서 창을 만들라 그랬거든요. 이거는 인간 종말에 이방 세력이, 이방 세력은 강한 이방은 공산당을 뜻했거든요. 심판의 도구인 공산당은 뭘 하느냐? 아주 무기를 발달시키는 시절이 있다 이 말이거든요. 무기가 완전히 발달한 것이 이제 핵무기가 완성된 건데, 그게 지금 북한 김정은이도 마찬가지죠. 그것이 이제 심판할 때가 준비가 다 됐다 이 말입니다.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이 공산당인데, 공산당에서는 아주 이게 무기를 잘 다른 거는 신경 안 쓰고 무기에만 신경 쓰는 나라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지금 이루어졌죠. 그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완전한 새 시대가 오면은 완전히 전쟁 없는 시대가 온다. 이걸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심판이 있고 난 다음에 새 시대가 온다. 이걸 얘기했거든요.
이때 이제 우리 보고 하시는 말씀은 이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풍속이 가득하여 그들이 블레셋 사람이 술객이 되며 이방인으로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심이라. 야곱 족속이라 그랬죠? 이 야곱은 창세기 야곱을 얘기한 게 아니죠. 왜 그렇습니까? 이미 창세기 야곱은 사천여 년 전에 이미 다 끝난 사람들이죠. 근데 그 사천여 년에 죽은 사람들에게 대해서 예언을 하겠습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이 야곱은 인간 종말에 기독교인 내지는 말세 사명자를 뜻한 겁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그랬죠? 여호와의 빛은 뭐를 뜻했을까요? 이게 죽음을 맛보지 않고 살세가는 것이 이게 여호와의 빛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빛은 뭘까요? 그리스도의 빛은 이방인에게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여 중생을 받아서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 이게 이방의 빛이고 그리스도의 빛입니다. 근데 여기는 여호와의 빛이라고 그랬거든요. 여호와의 빛은 심판과 환난의 날에 이제 살아남아서 세계의 축복을 갖는 그런 복음의 내용의 비밀이 이게 여호와의 빛입니다. 이거를 이제 말씀의 빛이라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언서 길을 통하여 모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것이 이게 여호와의 빛에 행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는 이 변론이 모든 예언서 계시록을 본문 그대로 한 점 일점이라도 가감없이 다 증거하고 있거든요. 그 내용이 여호와의 빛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변론대로 순종하면 죽음을 맛보지 않고 새 시대에 가고, 그래서 이 죽음, 이 또 변론을 순종치 않으면 환난 과정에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내용이 이게 여호와의 빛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뭐라는 거예요? 동방풍속이 가득하고 블레셋 사람같이 술객이 되며 이방으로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심이라. 이거는 야곱의 도를 전할 때 심판의 잔치를 전할 때쯤 되면은 아주 이방 세력이 강하다 이 말이죠. 이방과 타협하고 또 우상숭배자가 많고 용공협상자가 많고, 그래서 이방 중에 이방은 바로 공산당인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독교가 더블유씨씨를 용납하는 것은 엄청난 범죄입니다. 공산당을 용납하는 세상인데 공산당 자체는 인간의 이론이 아닙니다. 마귀가 직접적으로 무신론, 공산사상, 유물론 사상을 주어서 지금 이 그게 더블유씨씨로 변질돼서 미혹하는 건데 그걸 다 받아들이고 있거든요. 지금 또 용공협상주의가 얼마나 많이 납니까? 한국의 김대중 정권, 노무현 정권, 문재인 정권은 마귀 세력인 공산당을 좋아하는 친중 친북 정권이거든요. 이거는 망할 세상, 망할 사상이고 이거는 심판의 대상이 된 사상이거든요.
이런 것을 용납하면 다 죽게 되는데, 여기서도 보면 말세가 되면 그럴 때가 온다 이 말인데, 이것이 이제 청황말 시대인데 청황말 시대가 오면은 심판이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주 한국의 청황말 시대가 아주 절정에 이른 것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눈앞에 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속화돼도 안 되고, 또 이제는 성별된 생활에서 정직하고 깨끗한 삶 속에서 진리를 순종하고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이러한 삶이 돼야만 이게 인간 종말의 참다운 복음의 내용이 되는 겁니다. 은혜시대 복음도 이제 천국 복음을 듣고 심령 변화가 와야 그게 은혜시대 복음도 효과가 있는 것이고, 말세 복음도 들어서 몸의 변화가 와서 원죄자 범죄가 해결되는 그런 체험이 와야 이게 참 시온의 물이거든요. 근데 교회는 댕기고 예배는 보는데 아무 변화를 받지 못한다. 세상에 속화되고 세상에 타협돼서 그대로 살아간다. 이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멸망의 대상이 되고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어떤 세상이 되느냐? 칠 절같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그 땅에는 우상이 가득하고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공경하며 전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저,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며 진떼 숨어 여호와의 의연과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라. 이방들에게 아주 강해져서 이때는 아주 은과 금이 풍부한, 물질이 풍부한 그런 시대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방들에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기가 많이 발달하고 또 군대를 잘 훈련시켰죠. 이게 심판의 도구로 사용될 그러한 세력이 강한 세력으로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근데 그러한 세력이 나타나서 심판하면은 하나님이 심판할 때는 그 자들이 두렵고 떨어서 어디로 숨을 데가 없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두려움 속에 멸망할 것을 얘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홀로 높임을 받는 때가 지금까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죠. 하나님은 지금 겸손하게 잠잠히 계시니까 하나님이 없다고도 하고 하나님이 죽었다고도 하고 이게 아주 교만한 말들을 공산들에게 했죠. 하나님이 나타날 때는 이제 깜짝 놀라는 때가 오는 겁니다. 이게 동방 역사의 시발점이고 이게 전삼전만 들어간 시기가 이제 심히 가깝게 온 때인 겁니다. 그래서 심판의 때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야 복이 되는데 이거를 잘 안 받아들인다 이 말이거든요. 그때 이때 이제 우리 보고 뭐라 그러시느냐, 여기 이 십이 절부터 나와 있는데요.
예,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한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여 그들을 낮아지게 하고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백향목과 바산의 높은 상수나무와 모든 산과 망대와 견고한 성벽과 다시스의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에 임하리니 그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우상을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이 아멸과 토굴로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일어나서 땅을 진동시키는 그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사람이 숭배하려고 만들었던 그 은우상과 금우상을 그날에 두더지의 박쥐에게 던지고 아멸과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일어나사 땅을 진동시키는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펴리라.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쇠칠 가치가 어디 있느냐. 그는 하나님이 지금까지는 우상숭배자나 교만한 자들 하나님이 잠잠히 두고 계셨지만은 하나님이 악을 계속 허락하는 것이 아닙니다. 악을 없애는 때가 심판 때인데 이 심판 때가 오면 이 교만한 자와 자고한 자와 하나님이 없다는 자와 또 자기 힘으로 신을 잡는 자, 이런 자들이 다 멸망한다 이 말이죠. 이게 대표적인 세력이 무신론 공산 세력이거든요. 근데 공산 세력을 좋아하면은 마귀를 좋아하는 건데 이 세력도 같이 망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교만한 인간들은 쇠칠 가치가 없다. 이 말은 뭡니까? 아무리 숫자가 많고 아무리 화려한 교회가 됐다 하더라도 이방 종교가 됐고 또 하나님의 참다운 신앙을 갖지 못했다면 그 소용이 없다 이 말입니다. 숫자가 적고 많은 것이 아니고 많아도 환난 아래 살아남아야 의미가 있는 거죠. 환난 아래 다 멸망할 축적의 농사만 졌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최고니 수십만 명이 모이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알곡이 돼서 참된 성도가 있느냐 이 말입니다. 진리 앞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아서 성령 충만함이 이런데 성령은 그 로마서 팔 장처럼 양심이 바로 되지 않으면 성령의 역사가 없는 것이고 또 진리의 하나님이고 진리의 성령님이기 때문에 진리가 바로 되지 못하면 성령 충만함이 없는 겁니다. 그거 다 미혹의 역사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들을 여러분이 잘 생각하고 분별해서 우리가 바르게 살아가야 될 때가 지금이다 이 말입니다. 그 이제 하나님이 여기 뭐라 그랬어요? 이 바위 틈에 숨어서 영광을 진노하심을 피하려고 그런다 그랬죠? 요거는 이제 앞으로 삼 차 대기전이 있고 이제 대접재앙이 있고 아마겟돈 때까지 이제 멸망의 심판이 오는데 그때 어찌할 수 없어서 땅굴로도 숨고 막 했지만은 결국은 나중에는 다 멸망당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이 인간 영혼의 마지막 경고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랬죠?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 물질을 의지하고 세력을 의지하고 공산당을 의지하는 자들은 다 망하는 겁니다. 말씀을 의지하고 하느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고 진리의 성삼위 하나님을 의지해야 살 길이 열리는 거거든요. 그걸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의지하지 않은 인생을 의지하는 이런 자들은 숫자가 아무리 많아도 소용이 없다 이 말입니다. 환난 겪고 나면 아무도 안 남을 테니까요. 그것이 이제 노아의 홍수시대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었고, 그때도 수많은 사람이 셋의 후손들이 있었지만 여덟 식구밖에 살아나지 못했고, 소돔과 고모라도 수많은 사람들이 살았지만은 예, 한 가족 중에서도 세 명만 구원받는 역사가 있었죠. 이게 알파 역사거든요. 그런 일이니까 수에 칠 가치가 없다는 말이 바로 그렇죠. 인간이 세상에는 빠글빠글하게 많은 것 같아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게 긍휼을 베풀어서 복락을 누릴 만한 이런 자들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동방 야곱 중에는 버릴 야곱이 있고 택한 야곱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거는 기독교인 중에서도 속화되고 음란부패 사치하고 용감업상자들은 이게 버릴 야곱입니다. 이방 풍속이 가득하고 세상의 물질의 쾌락에, 세상의 쾌락에 물들은 자들은 이게 버릴 야곱이거든요. 택한 야곱은 정직하고 깨끗하고 신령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서 진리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갔을 때 성령 충만함과 말씀 충만함을 이루어서 모든 마귀들을 이기고 천군천사를 보여 보호해주는 역사가 오는 것이 이게 인간 종말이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수치는 바로 뭐냐? 환난과 재난 날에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것이 이게 그리스도인의 수치입니다. 이 단이니 삼 단이니 정통이니 뭘 따지는데 환난과 재난 날에 하나님의 보호 역사를 받지 못하면 다 소용없는 짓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언서 계시록을 통하여 교단과 교파를 초월하여서 알곡을 모으는 첫 대개의 변론을 듣고 진리 앞에 순종하는 것만이 이 시대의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 사랑의 방주에 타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성삼위 하나님은 진리 하나님이기 때문에 진리대로 역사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진리라는 것은 또 내가 하나님의 환상계시를 보고 말씀을 하는 그것이 진리가 아니고 옛날 옛적에 이천오백 년에서 이천칠백 년 전에 기록한 열일곱 권의 선지서와 계시록이 이게 진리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살 길이지 다른 방법으로 살 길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잘 은혜시대에도 예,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을 받을 이름을 주지 않았다는 그런 거나 마찬가지로 인간 종말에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는 살아남을 수 없는 겁니다. 물론 은혜시대에서 중생받은 이러한 기독교인이 살아남아갈 자격이 있는 것이죠. 물론 이방 중에서도 마지막에 회개하고 돌아올 때가 회개할 백성들이 많이 있지만은 하나님이 역사는 일단은 성령을 받아야 천국 백성이고 그 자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때 회개하는 역사가 오기는 하지만은 세상적으로 이게 속화되고 있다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평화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야곱의 길을 하나같이 걸어가는 자만 남은 자가 되게 한다. 그 다음에는 그 밖에 이방 세력과 또 타협한 부패한 야곱은 전멸시킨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야곱에는 버릴 야곱이 있고 택한 야곱이 있다. 그래서 다 같이 예수 믿는 자에서 똑같은 인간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속화되고 변화받지 못하고 심령의 통회가 없고 심령 변화가 없으면 이 기독교인이 아니거든요. 왜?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그랬거든요. 그렇죠? 중생받아야 이게 천국 백성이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중생받은 종들도 이제 말세고에 이제 순종해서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의 복을 받을 자가 이제 갖고 왔다 이 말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영원한 복락을 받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죄인들을 용서받는 그런 영광의 자리에 여러분들이 다 들어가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